자, 그 다음 좀 봅니다. 자, you know, 너 알고 있지? How people always tell you to think. 여기서 tell은 오형식 동사로 사용이 된 거예요. 음. 목적어에게 목적격 보어 하라고 어, 말하는 어, 어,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뭐 어떻게 말해? 한, 그러니까 참 think outside the box 하면은 고정관념을 깨다라는 얘기죠. 상자 밖으로 생각한다는 얘기는 고정관념을 깨다. 아, 라고 어떻게 그렇게 고정관념을 깨라고 말하는지 너 알고 있지? 어떻게 말하는데? 항상 엄청나게 많이 말하잖아. 오죽하면 모의고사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냐. 고정개념 깨라고. Well, I hate that expression. 나는 그 표현을 아주 싫어해. 어. 자, I get the broader meaning of the phrase. 나는 그 표현의 phrase, 그 표현의 더 폭넓은 의미를 받았다. 음, to look for unexpected solution that defy convention. Convention. 자, look for 찾아보다. 예상치 못한 해결책을 찾아보라는 것. 음. 그게 이제 내가 가진 그 더 폭넓은 의미라는 거야. 어, 근데 고정관념에 defy 하면은 반, 반대하는, 반항하는, 저항하는 이란 뜻이에요. Convention, 어, 기존의 방식, 기존의 방식에 반하는 예상치 못한 해결책을 찾아보라는 것. Nothing wrong with that. 자, 그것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not wrong이라는 단어 나오면서 같이 나오면은 about처럼 이해해 주면 돼. 음. 자, 그것에 대해서는 잘못된 것이 없다. 여기에는 there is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나 나에게는 advertise 자, 광고라는 것은 어, 발음이 안 되냐? Is all about thinking inside the box. 이거는 inside box, 상자 안에서 생각하는 것에 대한 모든 것이다. 광고라는 건 그렇대. 자, advertising is full of box. Ad, 광고는 박스로 가득 차 있다. 그게 이제 박스라는 게 여기서 한계, 틀, 아주 concrete, 단단한 현실, 어, 굳건한 현실. The budget is box. 예산이 한계다. The dimension, 여기서는 크기라고 해석해 줄 수, 해줘야 될 것 같아. 페이지의 크기도 박스다. 그렇지. 에이포 용지 한 장 안에 담길 수 있는 내용으로 광고 그 만약에 전단지를 만들 거야. 그러면 에이포를 넘어갈 수는 없잖아. The ingredient in the product are box. 그리고 상품의 성분들도 박스다. 어. 그치. 상품, 그 광고하려고 하는 상품에 들어가 있는 성분을 광고로 해야 되잖아. 다른 성분을 광고하면 허위 광고지. The most important box of all is the strategy. 그리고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박스는 전략이다. If you can come up with, come up with 하면은 생각해내다라는 뜻이죠.
자, 너가 아주 훌륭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fits within the confine, 한계라는 뜻이야. 그 전략의 한계 안에서 들어맞는, fit, 들어맞는 어떤 굉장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네가 생각해낼 수 있다면, if then, 그럴 때는 그러면 you're a genius. 너는 천재다. Come up with a great idea that's wildly off the mark and not strategic. Then you're an artist, not an advertiser. 자, 그 다음에 요게는 이게 또 생략되어 있는 거야. 자, 너가 너가 그래서 훌륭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낸다면 wildly, 매우 off the track, off the mark. 자, off the mark 하면은 표적에서 벗어나 있는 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매, 그러니까 매우 벗어나 있는, 그 다음에 그러니까 매우 표적에서 벗어나 있는, 그리고 전략적이지도 않은, 전략적이지도 않은 어떤 훌륭한 아이디어를 네가 생각해낸다면, 그러니까 여기서 아, 그러면 너는 예술가다. 광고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회사 사장이, 회사 사장이 만약에 광고의 큰 전략의 틀을 제시를 해놨어. 어. 근데 그거에서 벗어난 광고를 어, 만약에 이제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뭐 광고의 전략이 이거는 그 이제 뭐 노인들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전략의 광고를 딱 하려 하려고 그래. 근데 막 그 이제 광고 찍었는데 광고 찍었는데 보니까 어 이천 이천칠십 년 화성에 화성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 어떤 광고를 찍어 왔어. 야, 이천칠십 년까지 노인분들이 어떻게 생존하셔? 어, 그러면 내가 회사 사장이, 회사 사장이라면 성질 버럭 내겠다. 어? 야, 그럼 노인분들은 죽어서 유령이 돼서 거기 가라는 얘기냐? 막 이렇게. 그죠? 자, this is not to say. 이것은 투부정사를 말하지 않는, 거- 않, 어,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You can rail against the box. 너가 어, 그 상, 그 이런 한계에 대해서 불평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돼. Or try to change the dimension of the box. 혹은 그 상자의 크기를, 크기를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다. 라는 얘기예요. 음. 아, 근데 실제적으로 여기 or은 이쪽으로 연결해야겠다. rail하고 try. 음. 그러니까 문장 두 개로 했는데 이걸로 연결을 시켜버린 거야. 그러니까 너가 바꾸려고 노력할 수 없다는 걸 말하, 말하는 것은 아니, 어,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야. 자, but at its very essence, 그러나 그것의 매우 정수, 즉 핵심에서는, 즉 근본적으로 라는 얘기야.
광고는 can only truly be advertising. 오직 진정으로 광고가 되어질 수 있다. 자, 뭐 할 때? When it is a clear outgrowth of the box. 그것이 명백한 그 이 박스 밖으로의, 아, 미안 미안. 박스 밖으로가 아니라 이러한 제한들의 결과물일 때. Outgrowth. 자, 그러니까 그 광고에 광고에 있는 광고를 만들 때 있는 모든 제한들을 충족시킨 상태에서 어, 훌륭한 광고가 될 때야 진짜 광고다. 어, 써먹을 수 있는 광고다라는 얘기야. The cleverest among us. 자, 우리 중에서 가장 뛰어 똑똑한 사람들은 realize that that절을 깨닫는다. 그러니까 광고하는 사람 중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얘는 the 플러스 형용사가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뭐뭐한 사람들. 그 다음에 요거는 최상급 쓴 거죠. 자, the greatest fun of advertising. 이 광고의 가장 큰 재미는 자, 보는 것이라는 것을 어, 진행 시제가 아니라 주격보어예요. 뭐뭐 하는 것이다. 뭐 how far we can go. 얼마나 멀리 우리가 갈 수 있는지를. 어, 미안하다. 이거 에스씨가 아니라 그냥 주어라 그래야죠. 음. 음. 자, 그 아이디어, 그 다음에 실행, 그리고 새로운 매체의 어, 그러니까 새로운 매체의 놓음, 어, 그리고 여전히 상자 안 속에서. 어, 새로운 매체의 놓음이라는 얘기는 티비나 이런 게 아니라 요즘은 인터넷, 유튜브, 인스타그램 이런 것도 광고로 하잖아. 그런 새로운 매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와 함께 얼마나 멀리. 어, 그러니까 한 광고에서는 고정관념을 깨다가 아니라, 근데 여기서 말하는 박스라는 얘기는 고정관념이라기보다는 어떠한 한계, 제한, 어, 그거를 깨부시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가지고 있는 조건을 충족시켜 가면서 멋진 광고를 만들어내는 것. 그게 광고다. 여기까지.